안녕하십니까. 외벽공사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익스테리어 쿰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강동구 명일동 소재 학원 건물이 입주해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좀 특이한 상황은 작년에 저희 익스테리어 쿰에서 강동구 명일동 추어탕 건물 사진에서 뒤에 보이는 건물을 리모델링 해드렸는데 이번 영상을 올려드린 건물주분께서 바로 뒷집에 소재하고 계십니다. 그 추어탕 건물과 동일한 형식으로 어, 이번 건물주분께서 공사를 의뢰하셨기 때문에 이제 상담 후에 공사 진행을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학원 건물의 공사 내역은 어, 외벽 리모델링을 비롯하여서 소소한 부대공사 공사 내역이 포함이 됐습니다. 먼저 지붕 상부에 기존에 싱글로 되어 있던 부분이 노후되고 탈락된 부분이 많아서 싱글 탈락 부분을 보수하고 또한 재도장으로 공사 내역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좌우 측면에 빗물의 누수가 심하여서 조립식 판넬을 덧댄 어, 가림막이 있었는데 좌우 가림막을 철거한 후에 지붕 상부, 그 다음에 외벽 라인 상부에 징크 후레싱을 설치를 하였습니다. 또한 샤시가 하이 샤시 교체된 부분이 있고 기존의 알루미늄 샤시가 아, 보존되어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전, 전반적으로 외벽의 창호 샤시 색상을 검은색으로 재도장하여서 일관성 있게 외부 창호를 시공하였습니다. 외벽 리모델링 공사에 있어서 건물주분들께서 특별히 유의하실 점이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세라믹 판넬이라는 표현인데 국내 대한민국에서 아직 아쉽게도 어, 세라믹 판넬이나 판재를 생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시공되고 있는 세라믹 판재, 판넬은 전량 일본에서 네 개 품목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시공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세라믹이라는 것은 어떠한 미장 재료에 어떠한 액을 넣어서 그걸 미장한다 해서 세라믹 판넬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무기질 재료, 그것을 혼합해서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여 완성된 어, 판넬이나 판재를 우리가 각파이프, 타일 외벽에 각파이프를 시공하고 그 각파이프 뼈대 위에 어, 세라믹 판재나 판넬을 조립하여 시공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용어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됩니다. 현재 국내에서 기존 벽체 위에 대리석 질감 마감을 표현하고 구현하는 이런 스톤 마감 공법에 있어서 어, 각 개개별의 회사마다 저마다 이름을, 재료회사의 이름을 어, 달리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 특히 건물주분들께서는 혼동이 있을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타일 건물 리모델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기존 타일 벽체의 취약 부분을 보수 보강하는 것, 또 하나는 금이 간 곳에 균열 보수를 선제적으로 진행해서 어, 균열 보수면과 타일 탈락 부분면이 방수 처리로 어, 안전하게 이루어, 이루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공사의 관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선제적인 취약 보수 보강이 이루어졌다면 그 이후에 외벽 마감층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 미장을 여러 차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작업 미장의 재료가 파우더 몰탈이 포함되어서 미장층의 두께를 강화시켜 어, 건물 외벽 마감재의 내구성을 높이는 것, 어, 이것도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시공하고 있는 습식 마감의 노블스톤 마감은 천연 대리석 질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표현하고 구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공사비적인 면에서 살펴본다면 천연 대리석 시공비의 이분의 일 이하로 떨어지니까 어, 공사비로 치면은 가성비가 상당하고 어, 리모델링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공사 방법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이 학원 건물 공사에 있어서 건물주분께서 저희 익스테리어 쿰에게 어, 여러 가지 그 디자인을 전적으로 일임하셨고 또한 모든 공사 전 과정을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에, 온전히 맡겨주신 건물주 사모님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하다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오랜 시간 장시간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